말이 필요 없다. 쉿. 스코어존.
안녕하세요. 스코어존 TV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도 새해를 맞이해 리에가 인사드려요. 오늘은 2020년 경자년 새해가 밝은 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흰쥐의 해가 특별히 반가운 쥐띠 스포츠 스타들을 알아볼 텐데요. 만 24세인 1996년생들이 여러 종목에서 주를 이루고 있는 가운데 만 36세인 1984년생들 또한 여러 눈에 띄네요. 누가 있는지 만나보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먼저 첫 번째로 만나보실 선수는 눈에 띄는 실력파 축구 선수들입니다. 1996년 1월에 태어난 황희찬 선수를 필두로 8월생인 나상호 선수, 9월생인 황인범 선수, 11월생인 김민재 선수가 있는데요. 이들은 2018 아시안게임 금메달 멤버인 동시에 국가대표팀의 주축으로 활약하며 축구선수로서의 입지를 굳히기도 했죠. 특히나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에서 뛰는 황희찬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적설의 중심에 있는 만큼 빅클럽들의 관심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최근 황희찬을 원하는 팀으로 울버햄튼 원더러스, 맨시티까지 거론되고 있는데요. 오스트리아 매체 호이테는 황희찬이 1월에 잘츠부르크를 떠날 세 번째 선수가 될 것이라고 강조한 만큼 좋은 소식 기다려보겠습니다. J리그에서 활약 중인 나상호 선수는 2020년에도 FC 도쿄에서 활약하게 되는데요. 지난해 주전 경쟁에서 다소 어려움이 있었지만 교체로 비교적 많이 활약했습니다. 올해는 주전으로 더 많은 경기에서 좋은 모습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볼게요. 밴쿠버 화이트캡스에서 활약 중인 황인범 선수와 중국 베이징 궈안 소속의 김민재 선수 둘 다 2019년부터 해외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나상호 선수까지 3명의 선수는 이번 도쿄올림픽에도 출전하는 만큼 선전을 기원해봅니다. 다음은 야구계의 1996년생 대표주자 배제성과 전상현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2016년 롯데 자이언츠 2차 9라운드 88순위로 간신히 프로에 뛰어든 배제성은 첫 팀에서 빛을 보지 못하고 KT 위즈로 트레이드됐습니다. 189cm, 85kg이라는 좋은 피지컬에 걸맞지 않은 성과였는데요. 2018년까지 단 1승도 거두지 못했던 배제성은 2019년 10승을 올리는 깜짝 활약을 펼쳤고 덕분에 2015년부터 KBO 리그에 얼굴을 내민 KT의 창단 첫 토종 10승 투수라는 평생의 타이틀을 얻게 됐습니다. 2019년부터 좋은 성과를 올리고 있는 만큼 2020년에도 크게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전상현은 올해도 기아 마운드의 허리를 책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전상현은 지난해 1승 4패 15홀드, 평균 자책점 3.12로 본연의 임무를 120% 완수했습니다. 신인상 투표에서 3위에 머문 것이 논란이 될 정도로 앞날이 창창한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어린 나이에 군대까지 해결해 더욱 메리트가 있습니다. 기아 팬들 입장에서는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른 선수 중 한 명인 만큼 팬들의 기대에 보답하는 한 해가 되면 좋겠네요. 야구계에는 96년생 쥐띠가 아닌 84년생 쥐띠 선수들도 제법 많이 보이는데요. 지난해 롯데와의 계약 실패로 1년을 쉰 노경은은 부산에서 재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1월 말 구단과의 조건 차이로 멕시코 메이저리그를 두드렸지만 실패로 돌아가고 1년간 몸 만드는 데 투자하며 한 시즌을 경기에 참여하지 못했는데요. 지난 한 해 움츠린 만큼 올 한 해는 도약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송은범은 올겨울 LG 트윈스와 2년 총액 10억 원짜리 FA 계약을 맺고 마지막 투혼을 불사르려 합니다. 최소 2021년까지 LG 유니폼을 입고 마운드에서 노장의 힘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여자 배구 대표 쌍둥이로 통하는 1996년생 이다영과 이재영은 실력은 물론 준수한 외모와 통통 튀는 개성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각자의 소속팀을 위해 선의의 경쟁 중인 이다영과 이재영은 도쿄올림픽 진출을 위해 의기투합했습니다. 두 선수는 7일부터 태국에서 열리는 2020 도쿄올림픽 여자 아시아 대륙 예선전에 함께 출전합니다. 대표팀에는 이들뿐 아니라 1984년생 쥐띠 한송이도 힘을 보태게 된다고 합니다. 이 밖에 지난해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신인왕에 빛나는 이정은과 여자 바둑계를 휩쓴 최정 구단도 1996년생 쥐띠 선수들입니다. 또한 이미 e스포츠 레전드가 된 페이커 이상혁 역시 1996년생 쥐띠 스타입니다. 아쉽게도 오늘 소개해드리지 못한 쥐띠 스포츠 스타들도 아직 많이 있는데요. 스코어존 TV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 쥐띠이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2020년 경자년을 맞아 새해 복 2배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리에가 소개해드리는 스포츠 소식 재밌게 보셨나요? 꾸준히 시청 소감 남겨주시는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내일 또 저는 재밌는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
스코어존에서 진행 중인 이벤트 바로 동료를 모아라인데요. 항해를 테마로 하는 스코어존에서는 보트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그럼 이 보트에 많은 인원을 태우면 최대 1,000만 원까지 현금으로 받을 수 있다는 사실도 알고 계셨나요? 지금 바로 스코어존에 접속하셔서 1,000만 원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매월 반칙 없는 랭킹 이벤트와 한폴락 인증 이벤트까지 이어지고 있으니 접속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지금 빨리 접속하세요.